여기는 가오슝 스테이션 역이고요. 타이난 가는 열차를 타러 왔는데 따로 예약은 안 했고요. 지금 이제 저희 좀 늦게 나와가지고 여유 있게 이제 이런 거 보는 거 힘들고 모르겠으면 역에 내려서 이제 다시 가오슝으로 돌아오는 열차가 몇 시인지 마지막 열차랑 그 전 열차만 확인해 두면 돼요. 그러면 마지막 열차에 맞춰서 움직이면 괜히 놓칠 수가 있으니까 그 전 열차를 딱 체크해서 움직이면 되고요. 저희는 미려도역에서 1.2km라서 걸어서 여기 왔어요. 고속열차 타면 또 많이 이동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지카드로 간단하게 탈 수 있는 로컬 기차를 타러 왔고요. 한 50분 정도 걸리나 봐요. 열차를 탔고요. 일단 가오슝 스테이션 역에 와서 모르겠으면 안내 가서 물어보면 친절하게 말해주고요. 바로 그냥 게이트로 들어오면 되니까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낮습니다. 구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타이난에 도착했고요. 1시간 6분 정도, 그러니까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되게 많이 쓰고, 근데 바깥 경치 보면서 오니까 하나도 지루하지 않고 좋았어요. 타이난 이겁니다. 이 글씨. 딱 내렸을 때의 분위기입니다. 타이난 와서 무엇을 할지 어디를 갈지는 생각 안 했는데 일단 열차에서 생각하려 했는데 깜빡했네요. 타이난역 나오면 있어요. 와우. 카이센동이랑 초밥이랑 사치형. 저기 역에서 조금 돌아서 이쪽으로 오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답니다. 아니 시간도 딱 맞춰서 오고 이 버스 상태도 너무 좋고요. 일단 구글에는 18달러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제가 찍었을 때 9라고 본 것 같거든요. 일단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일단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55분 간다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한 50분 정도에 알람을 맞춰놓고 50분 후에 울리도록 거기쯤 가서 여기 어딘지 물어봐서 체크해서 내리는 성향이고, 일단은 대충 10분 전에 알람 맞춰놓으면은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제가 영상을 다시 켰는데 껐다가 여기 손잡이마다 이게 관광 그 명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위에 천정에 쫙 이렇게 어머, 역시 타이난 되게 왜 고풍스러운 느낌이 여기서 그냥 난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좋습니다. 일단 여유 있게 보겠습니다. 우리는 느린 여행, 느린 여행. 택시로 찍고 찍고 이런 거 저희는 싫어합니다. 여행답게 움직입니다.